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유리, 26살이고 남편인 원준 씨와 둘이 살고 있다. 남편은 나보다 10살 연상으로 엄청 예민한 성격이다. 대기업 사장인 아버지를 둔 남편은 시아버지 회사에서 일하는 엘리트 사원이다. 현재 살고 있는 고층 아파트는 원래 시아버지가 별장으로 구입한 것인데 현재는 남편의 명의가 됐다. 미래엔 분명 사장이 될 거라고들 해서 결혼식 때 내 친구들은 나를 신데렐라라고 부르며 부러워했다. 결혼 3년 차가 된 지금 그런 남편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지금까지는 같은 침대에서 자는 게 당연했는데 갑자기 각방을 쓰고 싶다고 한 것이다. 이유를 물어봐도 혼자서 편하게 자고 싶으니까 라고만 했다. 더 이상 캐묻지는 않았지만 그것을 시작으로 남편은 180도 달라지기 시작했다. 평소엔 회사 직원들과도 어울리길 싫어하고 회식도 안 가던 남편이 야근과 회식 등을 이유로 집에 늦게 들어오는 날이 늘어갔다. 게다가 주말에도 혼자 놀러 나갔기 때문에 부부의 시간은 줄어만 갔다. 뭔가 좀 수상하다는 생각이 든 나는 남편의 바람을 의심했다. 나는 증거를 잡기 위해 작전을 세웠다. 어느 날 남편이 잠든 것을 확인한 나는 남편의 가방을 뒤져보기로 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가방을 열어보았는데 가방은 깨끗하게 정리돼 있었다. 영수증과 메모 등 증거가 될 만한 건 없었다. 예민한 남편답다며 마음을 놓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말을 걸어왔다. 너무 놀라서 엉덩방아를 찧었는데 거기엔 무표정인 남편이 그렇게 뒤져봐도 증거는 없을 거야. 뭐? 너 지금 내가 바람 피우고 있다고 의심하는 거지? 요즘 당신 모습이 너무 달라졌으니까 당신 바람 피우고 있지? 솔직히 말해. 아, 그런 건 증거를 찾고 나서 얘기하라고. 난 이런 데에 신경 쓸 여유가 없거든. 시간 아까우니까 나 먼저 잘게. 그렇게 말하더니 남편은 방으로 들어갔다. 그 후에도 귀가 시간은 계속 늦어졌고 내 마음속에 자라난 의심은 계속해서 커지기만 했다. 늦게 들어갈 거라는 남편의 연락이 있던 어느 날, 나 혼자 고민해봐도 해결되는 게 없었기에 친정엄마에게 고민을 털어놓기로 했다. 엄마, 나왔어. 저녁 시간에 집을 다 오고 무슨 일 있니? 김서방은? 내 말 좀 들어봐, 엄마. 언니 왔어? 유라도 있었구나. 매제는? 지금 출장 갔어. 시집간 딸들이 다 모여서 집에서 저녁을 먹다니 이런 날도 다 있구나. 근데 유리는 무슨 일이니? 그게 요즘 원준 씨가 좀 수상해서. 수상하다니 뭐가? 나는 요즘 남편의 행동들을 엄마에게 모두 설명했다. 그러자 처음엔 과민 반응이라고 했던 엄마도 나중엔 내 생각이 맞는 것 같다고 했다.
그러게, 그건 좀 수상하네. 그치? 이거 바람 피우는 거 맞지? 그런 것 같다. 두 사람 다 드라마를 너무 본 거 아니야? 엘리트인 형부가 바람을 피울 리가 없지. 유라, 넌 너무 둔하고 세상 물정도 아직 잘 몰라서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뭐야? 왜 나한테 화풀이야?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나 친구랑 약속 있거든. 먼저 실례할게. 너무 둔해서 어려운 말도 할 줄 모르던 동생이 실례라는 말을 하길래 뭔가 좀 이상했지만 서둘러 나가는 동생을 웃으며 배웅했다. 내가 집에 왔을 때도 남편은 아직 들어오지 않은 상태였다. 그날 남편은 결국 저녁 11시를 넘기고서야 집에 들어왔다. 왔어? 오늘도 늦었네. 어디 갔다 왔어? 야근했어. 아직도 안 잔 거야? 먼저 자라고 했잖아. 진짜 야근했어? 내가 그렇다잖아. 날 못 믿는 거야? 요즘 우리 같이 보내는 시간도 없고 방도 따로 쓰잖아. 당신 달라졌어. 겨우 그 정도로 날 의심하는 거야? 너 내 성격 알지? 완벽주의인 내가 바람의 증거를 남길 리가 없잖아. 그럼 결국 사람들은 아무 증거도 없이 남편만 의심하는 이상한 여자라며 널 비웃겠지. 그니까 아무 증거도 없이 날 의심하지 말라고. 남편은 냉정하게 그렇게 말하고는 드레스룸으로 들어갔다. 어쩌면 남편을 못 이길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 너무 분했다. 그날은 그렇게 한숨도 못 자고 아침을 맞이했다. 그로부터 3주 후 남편이 출장에 간다면서 집을 나섰다. 나는 고심 끝에 세운 작전을 실행하기로 했다. 저녁이 돼서 남편에게 전화를 했는데 몇 번의 통화음 끝에 여보세요? 지금 어디야? 이제 막 호텔에 도착했어. 무슨 일인데? 그래? 유라도 같이 있겠네? 뭐? 같이 있잖아. 나 다 알고 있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불륜의 마지막 밤을 마음껏 즐기라고. 잠깐만, 그게 무슨 말이냐고? 내가 남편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된 건 지금으로부터 20일 전이다. 남편이 매일 늦게 들어오는 일로 또다시 엄마에게 상담을 하러 갔는데 엄마와 동생이 있었다. 어? 유라가 또 와 있네? 최서방이 아직 출장 중이라네. 그것보다 내 얘기 좀 들어봐. 원준 씨가 자긴 죽어도 바람을 안 피웠다는 거야. 증거도 없으면서 의심하는 거냐면서 뻔뻔하게 나오더라고. 증거도 없잖아. 언니가 아등바등 해봤자 비웃음만 당할 뿐이야. 뭐? 언니, 너무 과민 반응하는 거 아니야? 슬슬 친구랑 만날 시간 다 돼간다. 오늘도 늦게 올 거니? 결국엔 그렇게 되겠지. 너 자꾸 이상한 말 쓸래? 점점 짜증나려고 한다. 한밤중에 올 거면 엄마도 피곤하니까 그냥 너희 집 가서 자. 뭐 어때? 조용히 들어올 건데. 그럼 다녀올게. 그때 눈치챈 게 있었다.
무의식 중에 동생이 내 남편의 말투를 따라하고 있다는 사실을. 나는 곧바로 매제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러자 예상대로 동생은 남편에게 거짓말을 하고 집을 비운 것이었다. 남편에게는 친정 엄마가 입원을 하게 돼서 당분간 친정집에 있어야 할 것 같다고 했다고. 그 말을 듣고 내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었다. 그날부터 나는 매제와 한 팀이 되어 뒷조사를 시작했다. 그러자 내 남편과는 달리 멍청하고 둔한 동생은 불륜 증거를 여기저기 남겨두었다. 방에 감춰뒀던 앨범에는 내 남편과 간 온천여행 사진으로 가득했고 동생이 몰래 찍은 것 같은 잠자리 사진까지 있었다. 그게 결정적인 증거가 됐고 나는 이혼을 결심했다. 그렇게 나의 복수극은 시작되었다. 뭐라고 말 좀 해봐. 뭘 보고 불륜이라는 거야? 우리 지금 사진 하나 보냈으니까 확인해. 사진? 이건... 유라 지금 당신 옆에 있잖아. 유라한테 물어봐. 왜 이런 사진을 찍었냐고. 어. 아주 결정적인 증거, 맞지? 참고로 이 사진 시댁에도 보냈어. 진짜? 그래, 진짜. 상식이 있으신 아버님은 과연 뭐라고 하실까? 이게 대체 무슨 짓이야? 처제랑 바람을 피운 당신한테 그런 말을 들을 이유는 없어. 이혼 서류 써놨거든. 나중에 보낼게. 이사할 곳이 정해지면 알려줘. 이사할 곳이라니? 방금 아버님께 전화가 왔는데 이 아파트를 내 앞으로 해주신다네. 그 집 명의는 난데. 벌써 아버님이 내 명의로 바꿔주셨어. 집 열쇠도 바꿔놨어. 이제 당신은 이 집에 다시는 못 들어와. 그럴 수가. 유라 좀 바꿔줘. 아, 알겠어. 언니, 미안해. 진짜 내가 미쳤었나 봐. 용서해줘. 제발 부모님께는 비밀로 해줘. 벌써 말했지. 부모님이 전해달라고 하셨어. 두 번 다시 친정집에는 얼굴도 비추지 말라고 말이야. 미안해. 내가 이렇게 빌게. 용서해줘. 매제도 집 열쇠를 바꿨다고 하던데 이제 널 받아줄 곳은 없어. 안 돼. 사이좋게 노숙을 하는 건 어때? 그럼 끊는다. 잠깐만, 언니, 언니! 그 후 나와 매제는 두 사람에게 각각 위자료 청구를 했다. 갈 곳이 없어진 동생은 친정집에 몇 번이고 사죄를 하러 왔지만 부모님께 문전박대를 당했고 현재는 깜깜무소식이 돼버렸다. 남편은 아버님께 절연을 당한 후 회사도 잘렸다. 위자료 지급과 재산 분할로 돈도 모두 잃고 말았다. 지금까지 부모님의 후광을 받고 산 탓에 좀처럼 이직도 힘들다고 한다. 고층 아파트에서의 생활에서 단숨에 거지 아파트로 떡락했고 현재는 가난한 생활을 하고 있다고. 아버님은 이번 일로 피해를 보게 해서 미안하다며 아버님의 권한으로 아버님 회사의 비서로 취직시켜주셨다. 덕분에 높은 연봉도 받고 있다.
남편과 동생의 배신으로 마음의 상처를 받았지만 앞으로는 긍정적이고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